랭크모슈. 짐이 그대가 좋아하니 그대도 나를 좋아하게. 어메 어메.
엔진! 저기요, 죄송한데, 뷔, 저희 글이 있잖아요. 낭자 기다리시오, 내 반지를 준비했어. 제발 그 애드립으로 좀 연기 좀 하지 마시고 대사대로 좀 부탁드릴게요.
아니, 어디서 약간 method 연기 이런 거
아, 갑자기 뭐 이런 연기하고 있었어?
저걸 보고 하는 건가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
자, 저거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, 쭉.
혼자 즉흥 연기 하셨어요.
자, 그리고 너무 안 들리니까 좀 크게.
네, 알겠습니다.
예. 자, 진짜 안 들렸죠?
아무 목소리도 안 들리잖아요. 네, 아무 목소리도 안 들려요.
아무것도 안 들려서. 자, 좀만 크게.
안 들림 주의가 있거든요. 네.
예?
안 들림 주의가 있거든요.
아,
아, 예.
목소리가 낮아서.
그래. 그러면
죄송한데 지금 소리도 잘 안 들리니까요.
아, 네.
자, 요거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릴게요.
<laughs>
아, 뭔가 어렵다, 곤란하다 싶으면 웃으세요.
자, 레디, 액션!
낭자 기다리시오. 내 반지를 준비했어. 금방 끼워주리다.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일어날 일은 일어나게 돼 있어요.
정말 사투리 연기였어요? 사투리 연기.
아.
일어나게 돼 있어요. 아, 잘했어요, 뷔 씨. 아.
네, 화이팅! 아, 잘했어요.
자, 그러면 뷔 씨의 연기가 좋았는지 싫었는지.